응.
니핑?
자, 시아 이거 선생님한테 이렇게 포실핑으로 해달라 그래.
귀여워.
자, 시아 오늘 머리 무슨 머리 하고 싶다 했더라? 여기 선생님한테 어떤 거 해달라고 거야? 자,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
아, 신났어. 너무 귀여워.
자, 자, 어디?
아, 이렇게 생긴 거요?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얘 이름 뭐야? 손님한테 알려줘. 호실핑.
어, 신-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라고도 생각할 정도로 조금 자글자글하게.
머리 감고 있어요. 아빠도 시아처럼 머리 자른대.
아빠도 오늘 자를 거야.
어, 시아처럼. 으쌰.
자,
우와. <laughs> 우와. 알았어, 갖고 있을게. <laughs> 어, 엄마 옆에 있을게. 어, 예뻐. 선생님이 요 머리 해주신대. 대신에 요거 알록달록은 시아야. 나중에 좀 커서 해야 돼. 알았지? 빠글빠글빠글 라면처럼. 알았지?
저 이거 이름만 한번 봐요.
우와, 시아야. <laughs> 공주님이다, 시아. 한 입 줘? 한 입 드릴까요?
오,
야, 너 너무 공주님이다. 시아 맨날 미용실 오고 싶어 했었지? 오니까 어때? 좋아.
그래서 편하다.
이건 파마 되는 거. 머리 이렇게 파마 되게 하는 거야.
아빠도 할 거야, 시아하고.
어, 어, 만지면 안 돼.
어, 이거. 아빠도 할 거야. 내 핸드폰 어디 저. 어, 시아야, 저 머리 봐봐. 노란 색깔 동그라미 생겼네. 머리 봐. 엥?
왜?
<laughs> 엥? 엥?
안녕.
아, 뜨거워. <laughs> 똑같다.
응, 똑같지? 음, 시아, 넌 좋은 거 한다.
좀 있으면 혹시나 뜨거울 수도 있거든요.
네. 어.
그러면 저희 바로 불러주시면 바로.
<laughs> 안녕.
아, 머리 왜 저렇게 꼬불거려? <laughs> 그치?
야, 봐봐.
아빠, 아빠 머리 봐. 아빠도 꼬불.
와, 너도 뽀글뽀글 됐네?
<laughs> 자, 큰 소리로 고맙습니다.
같이 뽀글뽀글이네?
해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헐, 뭐야, 너무 예쁜데?
시아 너무 예쁘다, 진짜. 우와. 됐다, 시아야.
어, 뭐야?
시아 거울 한 번만 봐줘. 우와.
너무 예뻐. 호실핑씨.
어, 잠깐 사진 한 번만 찍고 됐었다? 같이 거기 이렇게. 그렇지. 꼭 날려주세요. 선생님 감사해요. 뽀뽀. 감사해요. 뽀뽀.
귀여워.
뽀뽀.
어, 아이고 잘하네. 어, 잘한다, 야, 너.
뽀뽀 시야.
너무 예쁘다.
머리 마음에 들어? 응, 알았어.
선생님 고맙습니다.
저도 고마워요.